안녕하세요, 장이장유. 참나, 오늘은 여기까지 와시오. 여기가 어디냐 하면은요, 명가 떡 좋은 계란 할인점 이렇게 다 되어 있죠. 여기 계란만 있는 게 아니고 떡까지 있다고 그래서 한번 구경하러 왔시오. 한번 들어가 보자고. 떡 좀 볼게. 야, 봐봐, 엄청난다 이게. 아니, 이 계란 왕 특란서부터 계란은 먼저 했었잖아 우리가. 했는데 계란에다가 또 떡까지 쫙 해서 떡 종류가 수도 없이 많네. 호두가 듬뿍 들어간 찹쌀떡도 있고, 개성주약이라고 해가지고 요거 요런 떡도 있고, 여기는 잣부심 찹쌀떡이라고 그래서 이렇게 잣이 잔뜩 들어간 떡, 여기는 백년초 꽃송편도 있고, 이거 수수팥떡, 이거 옛날에 애들 부스럼 먹지 말라고, 이? 달, 달, 달리지 말라고 이렇게 만드는 거. 둥지 감자떡. 참, 이거 진짜 이거 요, 요게 제일 한 입에 쏙쏙 먹는 한 입 요거 요 요 요 요 요 떡 아시죠? 요거 요거 방울떡 하나씩 드시는 거. 요 안에 꿀 들어 있을 거예요. 꿀. 한 입 방울떡. 요런 것도 그냥 요렇게 하나씩 되어 있으니까 딱 요렇게 해서 놔두면은 요 안에 아이스크림 마냥 있습니다. 백설기 같은 거 요런 거는 진짜 꿀설기라고 되어 있네. 아주 지금은 딱딱합니다. 냉동으로 되어 있어요. 이게 따뜻했을 때 바로 급속 냉동시켜서 요렇게 만든 거예요. 뭐 망개떡도 여기 있네. 망개떡, 크림 찹쌀, 빙고, 두바이 초콜릿 찹쌀떡. 야, 근데 하여간 여러 가지 나오네. 이거 종류별로 이렇게 쫙 있습니다. 계란이 이제 아직 다 많이 나갔네. 지금 다시 다 채워놔야 되겠네. 그전에는 이거 청계 유정란 이런 거 없었었는데, 자, 이거 요 백봉 오골계도 유정란으로 이렇게 딱 나오네. 야, 청계 유정란도 여기 있네. 청계 유정란. 청계 유정란은 이게 보면 청계 다 알들은 요렇게 새파랗거든. 그리고 요 와서 물어봤더니 좋은 계란 할인점 이게 보통 지금 한 사백 호 정도가 돼 있대요. 응? 가게가 얼마나 많이 늘어난 거요. 계란도 가져가시고 떡도 갖다가 좀 맛 좀 보시고 하세요. 두툼하니 좋네.
노릇노릇하게 구워가지고 누님, 삼치 갔더니 삼치가 이거 많은 것도 있어.
이건 그러면 새끼네.
이거는 뭐 그냥 먹는, 그거는 이제 포 떠서 먹는 건가 봐. 근데 아이고 너무 징그럽대. 그렇게 크니까.
뒤집어 얼른 타.
노릇노릇하게 핸디 또 하고 내가 알아서 할게요.
아이고 뭐라고
어허? 다 떨어지네 이거. 어떻게 되는 거야 이거. 어허? 아이고 씨. 이것도 눈이 몇 개나 하게 생겼네. <laughs> 씨. 삼치 구랬더니 씨. 큰일 났네 이거. 욕먹게 생겼는데 이거.
허리가 꼬부라지.
아이고 웬 김치를 이렇게 잔뜩 갖고 와요?
잔뜩 먹으려고.
아이고 엄청나게 가져네.
아이고 찌개도 타네. 씨발놈 거.
어허.
아이고. 탔어. 누런 김치가. 기름을 쳤는데도 지랄하네.
그걸 약하게 해놓고 갔어야지. 그냥 세게 해놓고 가니까 타지.
아니 세게 해도 안 탔어. 씨발놈 개기름 걸레를 만들어놨네. 이 족 같은 거.
<laughs> 나는 예.
근데 이건 센 것은 꾸면 다 부서져.
그래요?
응.
아, 나 이거 왜 이거 한번 뒤집었더니 다 더 걸레가 돼버리네.
그리고 적대가 이렇게 있는 것 같으면 이렇게 뒤집으면 더 부서진지.
아유. 그러지 그게 있어야 되는데. 아유. 누님도 다 태웠다며 또.
다 안 탄 것이, 탄 것이 아니라 저게 누렇고 막 김치가 밑에서.
김치를 빨리 갖고 왔어야지.
저게 생이네. 저까지 생있어.
<laughs>
씨발 거. 그냥 먹어야겠어. 족 같은 거.
그냥 먹어야 돼.
맛은 있네 꼬스꼬.
<laughs> 어이구 먹음직스럽다. 어이구
잘 먹어.
이거 봐요.
저 짜갈짜갈 지지 않은데.
짜글짜글 지졌고 뭐.
야, 살은 좋다. 와. 아, 살 좋다.
맛있네.
음. 김치도 딱 좋네.
김치가 맛있다.
야, 요것도 센 걸로 이렇게 지지니까 맛있네. 고기. 이거 생선은 실패작이야. 이거 <clears throat> 센 걸로 하니까 딱 달라붙어가지고 안 되네. 아, 보들보들한 맛은 있는데.
간을 해야 안 부서져.
아니, 누님 요번에 왜 김장할 때 얘기 안 해줬어?
식구들까지 있어 그냥.
아, <clears throat> 많이 했어? 옛날 같이?
조금 있어.
작년에도 한 사백 개, 오백 개만 한다고 그랬잖아.
이백오십 백이나 했잖아.
아, 이백오십 폭이라도 작은 건 아니지.
벗어졌구만. 돈 너무 냉장고에다 넣고.
벌써 맛이 들었네.
막 담아서는 맛있다고 샀더만. 젓갈이 사, 이제 담아갖고 맛나게 사갔어.
아, 묵은지로 해도 맛있네 이거.
묵은지가 맛있는 것이 고등어 지지 봐. 얼마나 김치가 더 맛있어. 고등어는 안 맞나 봐.
누님. 음. 어휴, 이거 다 하나 다 먹으면 큰일 났는데 이거. 아. 김치는 이렇게 갖다 놔야겠네. 어이구, 살이 그냥 아주. 음. 지난번에 고등어보다 더 맛있네. 김치가 들어가니까.
많이 먹어. 이프로 지금 포천에 일하러 갔다 대?
아, 이래, 거기서 일한대요.
포천생.
아유, 이제 바빠졌나 봐 또. 아니 여러분들, 이 프로가 지금 요새 포천에서 일하고 있대요. 지나가다 드-, 이렇게 마주치면은, 식당에서 마주치면은 이 프로한테 막걸리 좀 한 잔씩 사달라고 그래요. <laughs> 포천 한번 가요. 상민이한테 같이 가게.
그러니까
아이고.
배고픈 거는 잡다. 밥 먹고 그만하고. 떨어지도 않아 붙어갖고. 무게를 지금 개떡같이 구워갖고는 떨어지도 않아. 근데 고기 자체가 그래요.
살은 맛있어요, 살은.
고기 자체가 센 것은 들어붙어서 뭐 부서져 버려.
야, 이거 큰 거 한 마리면은
그러지.
한 다섯 명 밥 같이 먹겠네.
아이고 봐봐 이놈 갖고도 지금 서너 명 먹겠네.